이 등급 천사백 미터 부산 경남의 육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일 번 판타스틱 로드와 바깥쪽 칠 번 석세스 파티가 초반 선두권에 가담해 나옵니다. 삼 번 호크킹이 다시 삼 위로, 그 뒤쪽으로 사 번 영웅 루이스가 선두그룹 뒤쪽 오, 육 위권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외곽의 칠 번 석세스 파티도 선두권 합류해 나오면서 바깥쪽 이 위까지 진출합니다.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와 칠 번 석세스 파티 두 마리가 목차 반마신차의 접전 상황. 그 뒤쪽에 네 마리가 뭉쳐져 있습니다. 일 번 판타스틱 로드와 사 번 영웅 루이스, 삼 번 호크킹, 외곽으로 구 번 소니킹 이지, 선두그룹 여섯 마리 간격이 채워집니다. 그 뒤쪽에 일 번 판타스틱 로드, 육 번 그레이트록이 자리한 가운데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와 바깥쪽 칠 번 석세스 파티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권에서 랠리를 펼치면서 이제 바깥쪽 감아 나오기 시작하는 사 번 영웅 루이스가 삼 위권 등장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와 칠 번 석세스 파티를 넘어서는 바깥쪽 사 번 영웅 루이스, 최시대 기수 칠백 승을 향해 달립니다만 안쪽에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도 만만치 않습니다. 서승운 기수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, 바깥쪽 사 번 영웅 루이스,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가 일마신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서승운 기수 이천이십이 년 첫 승을 향해 달립니다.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와 바깥쪽 사 번 영웅 루이스, 이 번, 사 번, 그 뒤에 칠 번 석세스 파티. 이 번 퀸 오브 더 월드가 안쪽에서 직선주로 압도하는 걸음을 보이면서 결국 사 번 영웅 루이스는 이 위로 밀렸습니다. 이 등급 천사백 미터 육경주 주파기록 일 분 이십